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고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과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먼저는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섬기고 의지해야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시는 이방 민족들의 행위를 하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말씀 9절부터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지는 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여러분, 위에 방금 말씀드린 그런 모든 행위들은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 즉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런 행위들입니다. 그러므로 그것들을 절대 금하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나안 사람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신 이유가 바로 이런 가증한 행위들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결코 아무 죄가 없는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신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사람들의 이런 가증한 행위가 여러분 가득함으로 하나님께서 도저히 보고 계실 수가 없어서 그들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이런 가증한 행위들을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되고 절대로 또한 본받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는 내 여호와 하나님 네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완전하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실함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의 내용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렇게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대하여 절대적인 충성을 드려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는 바대로 그렇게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완전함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가증한 행위를 끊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주 큰 일이 생기고 위급한 일이 생기면 점쟁이를 찾아가거나 또한 미신을 떨쳐버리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신유 집회를 쫓아다니거나 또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를 받으려고 쫓아다니는 것도 여러분 바람직한 모습은 아닙니다. 또 내가 헌금을 많이 바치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도 사실은 미신적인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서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것은 여러분 온전한 신앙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거의 관습이나 세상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에 제시해 주신 그 믿음의 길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에 제시된 그런 길을 우리가 따르기 위해서는 우리가 선지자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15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하나님은 장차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그런 선지자의 대표입니다. 여러분, 모세의 여러 가지 역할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 가운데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들에게 선포한 선지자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보면 이 선지자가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 선지자의 말을 잘 들어야 하는데, 하나님은 장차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세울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선지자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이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말씀에 보니까 말씀이신 바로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선지자 중에 선지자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의 인도함을 잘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의 인도를 따르는 삶이 현대에는 교회에서 예배 중에 목회자를 통해서 또한 설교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자가 이 시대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에게 선포하는 그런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도는 이 설교자를 통해서 선포되는 그 말씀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듣고 믿음으로 따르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선지자가 참 중요하기 때문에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십니다. 22절에 보니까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참 선지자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기준은 그 선지자의 말이 이루어졌느냐 이루어지지 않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이루어지면 그 선지자는 참 선지자이고, 예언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이며 그 선지자가 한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 선지자의 생각대로 한 말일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때에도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그 선지자의 예언대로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그것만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라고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매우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의 말이 적중할 수도 있고 그 거짓 선지자가 때로는 기적을 일으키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인지 거짓인지를 분별하는 최종 잣대는 그 예언이 성경의 말씀에 과연 부합하느냐, 적합하느냐, 그 여부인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고 말하고 또 기적을 행하면서 우리 성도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말에 넘어갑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의, 이런 자들의 가르침은 무엇보다도 이 진리인 성경의 말씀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는 설교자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또 거짓 선지자를 구별해서 그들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바른 말씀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확고한 자부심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사실과 우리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긴다는 그런 자부심, 또한 하나님 주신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이런 자부심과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